이번 시간에는 라이언 열쇠고리 모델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iew box에서 시점을 top으로 변경을 해주시고요. 굵은색 선 기준으로 스케치 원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스케치 원의 직경은 40으로 그려주시면 되고요. 이 스케치 원을 간격 띄우기를 통해서 안쪽으로 5, 또 안쪽으로 6.5mm만큼 간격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에서 Offset 클릭. Offset을 하실 때에는 먼저 원을 선택을 하시고 마우스 포인트를 보는 종이 쪽으로 잠깐 빼신 다음에 다시 원을 클릭. 안쪽으로 5 입력, 다시 안쪽으로 6.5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라이언 귀에 해당하는 원을 그려서 귀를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그리실 때 기준이 되는 점은 안쪽에 그려진 이 원 테두리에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스케치에서 스케치 서클 클릭, 원 위에 그려져야 하기 때문에 원 클릭, 그리고 가장 안쪽 원 기준으로 원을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직경은 7, 다시 직경은 10인 원을 그리셔서 라이언의 귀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이 귀는 대칭을 해야 하기 때문에 대칭선인 polyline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귀를 클릭하신 후 톱니바퀴를 여셔서 mirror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스케치 entity들은 귀에 해당하는 원 두 개가 되겠고요. Mirror line은 대칭선, polyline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고리가 들어갈 구멍을 만들어주면 되겠는데요. 구멍은 스케치에서 스케치 서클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Polyline 기준으로 2.5에 해당하는 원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스케치에서 trim을 통해서 불필요한 선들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view box에서 top과 front의 시점으로 변경을 하시고요. Construct에서 Extrude를 클릭하신 다음에 영역은 스케치 전체 영역, 그리고 고리에 해당하는 부분은 선택을 해제하시고 아래쪽 방향으로 1만큼 돌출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라이언 얼굴에 해당하는 외형선들을 돌출을 시키셔가지고 얼굴 형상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Construct에서 Extrude 클릭, 라이언 얼굴에 해당하는 외형선 클릭, 두께는 1mm 돌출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스케치는 불필요하므로 탐색바에서 Hide Sketch를 눌러서 스케치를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View box에서 시점을 front로 변경을 해보면 이 형상이 지금 모눈종이 아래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형상을 선택하시고 알파벳 D를 눌러서 모눈종이 위에다가 배치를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라이언의 눈썹을 그리기 위해서 view box에서 top으로 시점을 변경을 해주시고요. Primitives에서 박스를 클릭, 길이 1.2, 넓이 7, 높이 1만큼 박스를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눈썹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Primitives에서 Sphere를 클릭하시고 Radius 값을 1로 설정하신 다음에 눈썹보다 아래에 위치하게끔 눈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라이언의 눈은 열쇠고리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위치 조정을 하기 위해서 Transform에서 Move Rotate를 클릭 후 눈을 클릭하신 다음에 View box에서 front 시점으로 변경하시고 아래쪽 방향으로 1만큼 위치 이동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top의 시점으로 변경을 하신 다음에요. 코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 역시 Primitives에서 Sphere를 클릭하시고 Radius를 1.5만큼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구는 스냅을 통해서 위치 이동을 시킬 거기 때문에 Grouping while Snapping on Off에서 체크를 해제하시고요. 스냅을 눌러서 위치 이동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코에 해당하는 이 구는 너무 중앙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Transform에서 Move Rotate를 클릭하시고 top 기준으로 아래쪽 방향으로 이만큼 위치 이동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입에 해당하는 구를 그리기 위해서 Primitives에서 구를 클릭하시고요. 입에 해당하는 구의 Radius 값은 2가 되겠습니다. 2를 선택을 해서 원하는 위치에 구를 생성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스냅을 통해서 위치 이동을 하는데 이번에는 그 대상이 코가 되는 겁니다. 대략적으로 위쪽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위치 이동을 하고요. Transform의 Move Rotate로 마이너스 1.5만큼 위치 이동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코와 입은 현재 열쇠고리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Move에서 코를 Front View에서 아래쪽 방향으로 1.5만큼 위치 이동을 하고요. 입은 아래쪽 방향으로 이만큼 위치 이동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눈썹과 눈 그리고 입을 대칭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대칭선이 필요하기 때문에 스케치에서 Polyline을 클릭하시고 열쇠고리 원 기준으로 가로지르는 직선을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아이콘바에서 mirror를 선택하신 다음에 solid는 눈썹, 눈, 입을 선택 후 mirror plane은 polyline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탐색바에서 Hide Sketch를 눌러가지고 스케치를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view box에서 시점을 front로 변경을 하시면요. 코와 입이 열쇠고리보다 아래쪽에 튀어나와서 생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없애는 작업을 진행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열쇠고리 형태를 한 개 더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trl C, Ctrl V. 복사한 열쇠고리는 하나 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Extrude, Construct에서 Extrude를 클릭 후 front와 bottom view 사이에서 아랫면을 잡고 화살표 아랫방향으로 돌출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우선은 Combine에서 merge를 통해서 코와 입의 객체를 합쳐주시고요. 다시 Combine에서 Subtract 클릭, 그리고 코와 입을 타겟으로 잡고 소스를 열쇠고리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잘린 형상의 코와 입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숨겨놨던 열쇠고리를 다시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탐색바에서 Show Solid Mesh, 그리고 Combine에서 merge를 통해서 눈썹과 눈, 눈, 코, 입, 그리고 열쇠고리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쇠고리를 완성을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Material에서 재질과 색상을 입히셔가지고 열쇠고리 형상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